아니, 리첼 로포가 좋은 게 얼마나 많은데 기본 로포를 쓰나.
아니, 아, 없을 수도 있지. <laughs>
어떻게 리첼을 기본 로포로 쓰지?
비켜라 뚜벅이.
음... 아...
맞네.
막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못 막을 것 같기도 하고.
뭐 우클릭 이동기로 쓰면 뒤에 넣을 거 없잖아.
나는 쟤네 상대로 버티기 괜찮아.
로라스...
아,
로라스 미아라 가지고 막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한번 해보기나 할까?
너가 찍혀서 그렇지 나는 상관없거든.
나도 상관없어. 어, 로라스?
그러게.
펜.
팽인가? 휴톤?
파라 딸. 에이, 못 잡네.
탱커 all kill.
이야, 개쩔었다.
응.
아니다, 탱커는 제일 텐데. 저 로라스 대체 뭐지?
그러네.
아니면 얘 딜러인가? 약간 딜러인 것 같기도 하고. 왜 이렇게 잘 다녀? 아, 아, 아.
누구?
아, 아.
리첼?
그래도
어, 예, 저거.
아, 아. 어, 살았당.
다시는 깔렸는데. 아야, 뭐 너네 어쩔 건데 이제. 까비.
빠지자. 타워 제대로 지켰다.
해킬로.
아, 로라스 오는 거 봐가지고 막은 게 최강이었다, 진짜.
뭐야, 로라스 탱이야?
몰라?
백, 백육십 뜨는데?
그럼 탱인갑다.
타워안이라 그런가?
아, 팽인 거 같아, 근데.
아야. 다무야.
어, 어, 뭐야.
<laughs> 어. 용성.
영상?
그래서
이거는 뭐 못, 못 해주고 있...
나한테 찍냐? 나 못 도와주지 이거.
그러게.
응, 나 갈게.
어, 난 못 가.
어.
어, 미아 나왔는데. 아이고, 아까워라.
가는 중.
이런 미친.
다운.
야, 로라스 탱 맞다.
나 물려간다.
회피 뜬다.
오케이.
나 물려 간다.
응, 잘가.
어.
안 물려.
더 못 봐줘, 나도.
안 가네, 이걸?
응.
야, 야, 너, 너 미쳤니? 이텔 다운. 스턴.
나 뭐에 넘어진 거지?
나이스. 미쳐 왜 이렇게 잘 다냐? 응? 또 공이네.
응, 휴통공이네.
어, 나이스. 연계 뭐야? 근데 내공, 내공 어떡함? <laughs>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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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어?
아, 로라스 참나무에 막혀가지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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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함? 야, 너 미쳤냐?
오, 초진공이 끊었어.
오케이, 오케이 된 거임. <laughs> 왜 이렇게 아무튼 뱀이 많지, 이 판? 살아.
아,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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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trooper 먹어야 돼, 우리.
어, 저 trooper, trooper 하나, 트루퍼.
야, 타라 자꾸 숨어있다가 훅 튀어나와서 때리거든? 엔간하면 먼저 가지 마.
실은 숨어 있다기보단 그냥 그 자리에 있었네. <laughs>
어, 여기, 여기서 있었어. 여기. 근데 뭐 내가 때릴 수 있는 건 없으니까. 그리고 우리 형 멀리서 타라가 때리면 선타칠해도 없잖아.
삼 턴. 나.
형은 탱이잖아요. 형은 맞아도 상관없어.
어,
어, 예, 뒤에 뒤에.
어, 여기 위험. 나 죽었다.
어.
저거는
살아,
그 발언.
살아있다.
미아 컷.
오케이.
현재 진행형. 타라 다운. 타라 가요.
그런
잡았어요.
나이스. 나 셔츠 한 장 더 살까? 탱 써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교수님, 교수님 김 붙었어요.
이제 김 부각이에요. 설탕 묻혔어.
<laughs> 업그레이드 김.
폭탄 어디?
드래곤.
용성.
그리고,
어? 어? 못 찍은 거야. 진짜 탱이네. 이렇게 하나 볼 수가. 나이스. 자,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고정, 공, 응, 고정.
오니?
어이.
어? 어? 야, 야, 나 고정되니까 봤냐?
고정 안 됐는데 애초에.
그래?
응.
아니, 니 시프트에 내가 빨려 들어갔음. 내 우클릭.
아, 그래?
어.
띠용.
한정에 저거 됐나 보다.
그러고 보니까 너 기둥 세워두면 거기에 바로 꽁 하고 박냐?
기둥? 아, 우클릭?
어. 아군 거라 뚫고 지나가나?
쉽지 않을까? 철거반 쪽에 하나 설치 좀 해볼게. 잠깐만. 어, 야야.
아, 아쉬워라.
윤학. 아이고.
아유, 맞았네.
미아 컷, 미아 컷.
이 이상은 못 가네.
아직 살아있긴 하거든?
근데 나 죽을 듯 이거.
가긴 하는데, 아이고, 안 되겠다.
어, 나이스.
보막!
타라 어딨지? 가면 죽는다. 쟤 왜 지냐? 이기네?
이쪽이 아니네?
까비.
아, 김 붙이고 살아남았네.
그니까. 우리 팀 다 김 붙어있.
차라리 죽을까? 한번 죽어도 될 것 같은데.
뭐래니?
야, 야, 기둥 세워봐. 아, 근처에다가. 아, 아.
아, 뚫네.
안 되네.
트로퍼로 안 된 걸 수도 있긴 해. 근데 안 되네, 어쨌든.
아니, 아, 아군 구조물이라 뚫린 거 아마 맞을 거야.
그렇군.
토마스 벽에도 안 되니까.
어.
어이씨.
용성.
그리고,
동성.
헤나투 죽을 듯?
아니야, 안 찍는다.
안 찍네.
안착.
시야 확보용이었네.
어?
다시.
다시.
나 비행 없어.
꼈다.
거리가 있는데?
빵. 회피. 뭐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
어디 갔니? 오, 이 빨라. 어? 내 펀치 쓰러 왔는데?
오호. 무빙 잘하는데.
응, 못하는데?
어! 어, 어시! 내 어시!
안 들어왔어?
당연하지. 한 대도 못 때리는.
아, 한 대 쳐야 들어오는 거구나?
저거, 저거는 그,
한 대 쳐도 피 일 퍼센트 이상 데미지 입혀야 돼.
아니, 나 저거 잡힌 저런 판정이라 무조건 들어가는 줄 알았지.
저거는 그 고정어 쪽.
어림없지.
그거는 디아나만.
디아나만이구나.
응.
편애입니다.
그렇군요.
가주가 아니라 누구세요?
심심해서 나가보는 미, 미드나들이.
미아 있어, 미아 있어.
데몬파이어.
으악.
숏.
건물이었다.
물었다. 컷.
로라스.
이.
어.
아, 아.
뭐야, 뭐, 뭐하고, 어, 뒤에 유톤! 공톤이다!
어, 스턴.
<laughs> 와, 아저씨 먹었다.
와, 나 셔츠 이셔 안 갔으면 한 방에 죽었겠네, 이거.
응. 음. 내가 타라라면 이쪽으로 나올 거야.
여긴
미안해. 내가 틀, 내가 틀렸어.
까비.
느리네, 교수님.
뭐지? 보상판인가?
아이고. 옆에 사고.
어. 어시! 그 용성. 여기서 봤네.
찍는다.
아, 다 보고 있어.
야, 얘 궁 들어온다, 미야.
아니네. 아이고, 타라 놓쳤네.
아, 놓쳤다, 씨.
아니. 놓쳤네. <laughs>
우리 다 먹어 할 거야. 나이스.
존나 빠르네, 이 진짜. 어, 나이스.
장자가
<laughs> 장작 한 방에 사라졌어.
리체님 어디 계세요?
선지했어요.
어?
선지했어. 지금 나왔네.
아,
계세요.
레오 딜량 봐라.
음. 휴톤이랑 많이 놀았더니 많이 올랐네.
아니 휴톤이 나한테 안 와. 그래. 휴톤 얼마나 맛있는데.
아니 내
휴톤은 안 오는 게 아니라 못 오는 거야, 지금.
미안해.
아무튼 얼마나 맛있는데 그게.
맛집에서 내가 좀 훔쳐 먹었어.
나쁜 놈.
맛있는 건 나눠 먹어야죠.
뭐 됐어. 탱커들 열심히 때리고 있어서 나름 만족해. 맛있더라 탱커들도. 그거 조금 더 못 무냐?
음. 아니 니켈 있어서 안 갔어.
그럼 리첼 못 무냐?
어?
아까비.
이제 못 봄. <laughs> 어 휴톤 잡
어.
어?
잡기 했다 일부러. 안 되네. 되네. 으악. 어쩔 티비.
아유 멀어. 타라 어딨니?
도망갔네. <laughs> 헤나투 등짝에서 튀어나올 것 같아.
조금 리스폰 느리 아 빠르니까 밖으로 밀려고 했는데.
삼철 긋는 거 보니까 그냥 녹일 생각이네. 아니.
오, <laughs> 수호자 돈다.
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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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도 안 죽었어.
수호자 돈다.
그러네.
진짜네.
전부 다 노데스네.
<laughs>
진짜?
응. 영영영영영이야 계속.
자, 게임하기 싫었겠다.
우리도 딱히 게임하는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아.
아군.